네, 우리는, 우리는 현재 다항식과 다, 다항식을 나누는 과정을 하고 있어요. 자, 초딩 나누기 했죠? 자, 지금부터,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대한민국의 자랑스러운 할아버지, 조립제라는 할아버지께서 만드신 방법을 좀 해볼게요. 조립제법이라 부르고요. 자, 이것을 일단 좀 외우셔야 돼요. 왜 외울, 외워서 조립제법으로 풀 거냐면, 그러면 훨씬 쉬워. 초딩 나눗셈으로 푸는 것보다 훨씬 쉽대요. 자, 지금부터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계수를 일단 뽑아낼 거예요. 계수, 계수. 여기 x세제곱 계수 일 맞죠? 여기 계수 마이 맞죠? 계수 사 맞죠? 계수 오 맞죠? 이걸 뽑아내셔야 돼요. 그 다음 니은자를 크게 그어주시고요. 그 다음 여기 뒤쪽에서 요 뒷녀석이 영이 되는 x를 찾아내면 걔가 삼이죠. 그 삼을 앞에, 앞에 냅다 크게 쓸 거예요. 외우는 겁니다. 외워. 그럼 훨씬 쉽대요. 자, 그 다음 또 순서를 외웁니다. 어떻게 푸냐면, 그 다음부터 어떻게 푸냐면, 앞에 쓰여있는 일은 일단 그냥 내려. 그리고 요 숫자와 요 숫자를 곱해서 올려. 대각선 방향 올려. 이거 더해서 일, 이야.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초딩 나눗셈 빼기인데 더하기와 헷갈리는 부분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바로 얘는 더하는 거예요. 조립제법에서 내릴 때는 더하는 겁니다. 외워야 돼요. 조립제법에서 내릴 때는 더하고요. 초딩 나눗셈은 빼는 거예요. 더했어요. 그 다음 또 얘랑 얘랑 만나서 곱해서 올려. 더해서 내려. 또 얘랑 얘랑 곱해서 더해 올려. 이거 더해서 내려. 스물여섯 개. 니은자 끊어줘요. 그러면 끝난대요. 조립제법 할아버지가 말씀하시기를 이렇게 하면 훨씬 쉽대요. 자, 그리고 조립제 또 할아버지 또 뭐라고 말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바로 얘가 몫이, 얘가 몫이래요. 얘가 몫이고, 그리고 얘가, 그리고 얘가 나머지래요. 일, 일, 칠. 얘가 어떻게 몫이니? 그죠? 말이 안 되죠. 따라서 이걸 어떻게 쓸 거냐면은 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칠 이런 뜻이에요. 근데 누가 또 이렇게 쓰고 있어. x제곱 x 플러스 칠. 얘가 바로 몫이 되는 거죠. 오케이. 나머지는요, 이십육 이렇게 쓰시면 되겠어요. 어렵지, 어렵지 않죠? 조립제 할아버지가 말씀하셨어요. 자, 또 해볼게요. 얘 계수부터 내려. 삼, 칠, 마 십이, 삼. 훨씬 빠르죠? 이걸 니은자로 그어주고요. 니은자를 그어주고요. 두 번째, 얘가 영이 되는 x는 얼마일까 생각해봤더니 x는 삼이 아니고 마삼이죠. 보이는 숫자 플러스 삼 쓰면 안 돼요.
영이 되는 숫자를 쓰, 쓰셔야 돼. 얘는 빼기 삼인 거야. 사 내려, 그 다음 곱해서 올려, 그 다음 더해서 내려, 곱해서 올려, 더해서 내려, 곱해서 올려, 마이너스 육이 되겠습니다. 됐어요? 그럼 여기서 나머지 써볼까? 아, 몫부터 써볼까? 자, 몫은요, 사 엑스의 제곱 빼기 오 엑스 더하기 삼 이고요. 나머지는 마이너스 육 이렇게 쓰면 훨씬 빠르다라고 조립제 할아버지가 말씀을 하신 겁니다. 조립제법이 되는 거예요. 아셨죠? 어렵지 않죠? 자, 조립제법의 단점이다, 단점. 아, 안타깝게 단점이 있다면 단점. 자, 하지만 조립제법부터 한번 해보죠. 조립제법. 잘 봐봐라. 자, 지금 좀, 지금부터 좀 시간이 좀 걸려요. 잘 보세요. 자, 조립제법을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사, 육, 이. 아, 조립제법 하지 말고 일단 단점인 거니까 초딩부터 보자. 자, 방법 일 번부터 초딩 나눗셈부터 한번 해볼게요. 사 엑스의 세 개, 육 엑스의 두 개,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삼이 있고요. 이걸 초딩 나눗셈 해주면 이 엑스 빼기 삼까지는 누구나 할 수 있죠? 자, 이 엑스의 제곱인 거 알 수 있죠? 이건 이제 한 번만 얘기가 안 한다. 요거랑 요거를 살펴서 얘를 찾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거를 찾았으면 요거 두 곳에다 다 곱해서 사 엑스 세제곱 빼기 육 엑스의 제곱 되는 것까지는 알고 있죠? 그 다음 이걸 뺀다고. 아, 목 아파 죽겠네. 뺀다고. 알겠죠? <laughs> 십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됐어요. 그 다음 뭐 할까 봤더니 플러스 육 엑스네요. 육 엑스. 이거 지금 이거, 이거 잘 못 찾겠으면 담당 선생님께 꼭 여쭤봐서 다시 풀어 찾아내셔야 됩니다. 이거 할 수 있어야 돼요. 자, 그 다음 또 빼자. 또 빼면은 얘는요, 이, 너 뭔데? 또 빼자. 그럼 이십 엑스 저기 위에서 내려서 마삼 되는 거죠. 플러스 십 해주면 얘가 이십 엑스 빼기 삼십 또 빼주면 이십칠이 되겠습니다. 콜? 자, 초딩으로 한 결과 써볼게요. 초딩의 결과 몫이 얼마냐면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 되고요. 나머지는 얼마가 되냐면 이십칠이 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할아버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해볼까? 조립제법부터 해볼게요. 그럼 사, 육, 이, 마, 삼 보이죠? 그 다음 여기 얼마 써줘야 돼? 이분의 삼이에요. 이거 찾아내야 된다. 왜 이분의 삼이냐면은 자, 보세요. 얘가 영이 되는 x값는 영이 되는 x값은 이렇게 이분의 삼이 된다는 거죠. 자, 내려 사 곱해서 올려 육 더해 더하는 거다. 곱해서 올려 얼마니?
더해. 곱해서 올려. 얼마니? 미치겠다. 삼십, 이십칠. 슈아 끊었어요. 자, 그럼 여기에서 몫은 얼마가 되냐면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 되고요. 나머지가 얼마가 되냐면 이십칠 돼. 아까 거 확인해볼까? 우와, 안 맞네. 안 맞네. 미치겠다. 안 맞죠? 자, 안 맞아. 자, 안 맞아. 아, 왜 안 맞죠? 앞에 거로 가서 한번 해볼까? 와, 선생님 잘못 가르친 거 아니에요? 자, 빨간, 자, 요쪽 부분 다시 좀 해볼게요. 잘 보세요. 자, 진짜로 맞나 안 맞나 이걸 통해서 다시 확인시켜볼게. 이거 초딩 나눗셈 간다. 초딩 나눗셈. 사 엑스의 삼 플러스 칠 엑스의 제곱 십이 엑스 더하기 삼을 x 뭐라 써있는 거야 요즘? 어, 더하기 삼 갈게요. 사 엑스의 세제곱, 아, 사 엑스 제곱인데? 사 엑스의 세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의 제곱 빼는 거예요. 초딩 나눗셈은 빼자. 마이너스 오 엑스의 제곱 십이 엑스 빼기 오 엑스 빼기 오 엑스의 제곱 빼기 십오 엑스 빼는 거다. 삼 엑스 더하기 삼 더하기 삼, 그럼 얘가요 삼 엑스 플러스 구다. 빼는 거다. 마이너스 육. 딱 맞는데? 딱 맞는데? 이야, 딱 맞잖아. 그죠? 딱 맞잖아. 딱 맞잖아. 근데 왜 안 맞냐고. 미치겠다. 왜 안 맞냐고. 자, 왜 안 맞냐면, 자, 문제가 뭐냐면 조립제법의 단점은 뭐냐면 요, 요 갈색에서요 x의 계수가 현재 이죠? 이렇게 이로 일이 아니고 살아있으면 절대 답이 안 맞아요. 봐봐라. 나눈 식의, 자, 적어두세요. 나누는 식의 최고차, 최고 계수가 최고차 항의 계수가 일, 이 아니면 적용이 안 돼요. 안타깝게도 조립제법은. 봐봐라. 다시 앞에 가볼까요? 자, 봐봐. 얘는 일 보이죠? 자, 노란색으로 강조해볼게요. 노란색. 일 보이죠? 아, 그럼 얘는 조립제법이 인정. 요거 일 맞죠? 조립제법 인정. 자, 지금 풀어본 요 단점에서는 얘가 일이 아니고 이죠? 조립제법이 안 맞아. 안 맞아. 자, 그러면 어떻게 풀어요? 아, 초딩하면 되지. 초딩. 초딩하면 된다. 초딩하면 되고요. 자, 초딩을 하면 되는데 잘 봐봐. 자, 지금도 중요, 지금도 중요하다. 자, 혹시 여러분들 검산식 들어보지? 검산식. 자, 초딩 때 검산식 했잖아. 잘 봐봐. 제가 지금 쓸 연두색은 지금 다 중요합니다. 초딩에서요, 삼십칠을 오로 나누면 삼십칠에 오십칠에 삼십오, 얘가 이가 되고요. 이걸 검산식 표현하면, 표현하면 삼십칠이라는 것은 오 곱하기 칠 플러스 이인 거예요. 가 맞죠? 그럴 때 얘가 몫인 거고요. 얘가 나머지인 거고요. 아, 이거 초딩 때 한 거잖아. 오케이? 자, 지금부터 뭐 할 거냐면 잘 봐봐. 자, 잘 봐봐.
이 조립제법의 단점을 극복을 하고자 단점을 극복하고자 조립제법에서 요 나온 것을 가지고 이렇게 검산식을 만들어 볼 거예요. 검산식. 검산식을 만들어 볼게요. 잘 봐봐. 자, 그러면 원래 사 엑스의 세제곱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빼기 삼이었죠? 이거를 자, 얘 때문에 x 빼기 이분의 삼인 거고요. 그 다음 사 엑스의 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이십 되고요. 플러스 이십칠 써주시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아, 갑자기 왜 얘가 이분의 삼이에요? 아, 이거 이분의 삼이잖아. 반대 써주면 되는 거지. 아까로 다시 가보자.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한데요. 잘 보세요. 얘가 삼인 거죠? 그럼 이걸 가지고 뭐야? 그거 검산식 써볼게. 검산식. 아, 진짜 중요합니다. 사 엑스의 삼 플러스 칠 엑스의 제곱 빼기 십오 엑스 플러스 삼은 x 플러스 삼에다가 몫이요. 사 엑스의 제곱 오 엑스 플러스 삼 빼기 육인 거잖아요. 이거 이해, 이해할 수 있겠슈? 이거 이해할 수 있겠슈? 검산식 했잖아. 얘가 몫이고요. 얘가 몫이잖아요. 얘가 나머지는 나머지 사이즈. 아, 어떻게 알아? 딱 맞잖아. 딱 맞죠? 한 번 더 해줘. 미치겠네. 한 번 더 해줘. 자, 얘는요. 엑스 삼 빼기 이 엑스의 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오는 얘 때문에 x 빼기 삼으로 나누었을 때 x제곱 x 플러스 칠에다가 나머지가 이십육이 되다는 거죠. 오케이? 그러면 얘는 봐보라. 문제 보지 말고요. 문제 보시지 말고요. 얘 때문에 이분의 삼인 거니까 걔를 써주면, 오케이, 콜? 써주면, 있는 그대로 써주면 요 상황에서 문제를 비교했을 때 얘는 우리는 어? 야, 이 엑스 빼기 삼으로 나누는 건데 요 녀석이 요 녀석과 일치해야 돼요. 근데 일치하지 않잖아. 근데 비교를 해봤더니 곱하기 이 차이 아닙니까? 여기에다가 곱하기 이를 해주면 얘가 딱 나오지 않겠어요? 따라서 요 노란색을 요 뒤에서 끌어와야 돼. 자, 끌어와야 된다. 자, 그럼 잘 보세요. 는 x 빼기 이분의 삼에서 여기 뒤에서 공통인 이를 뺄게요. 이를 싹 빼버리면은 그 다음은 이 엑스의 제곱 육 엑스 플러스 십 되고요. 플러스 이십칠 되는 거죠. 콜? 그 다음 요 노란색을 안으로 집어 넣어버리면은 얘가 이 엑스 빼기 삼까지 되고요. 후에 연두색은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요. 그랬더니 얘가 바로 야야 너 뭐, 너 뭔, 뭔, 뭐하냐? 얘가 바로 몫이고요. 얘가 바로 야, 색깔 좀 이쁘게 안 쓸래? 얘가 바로 나머지가 되는 거죠. 이 엑스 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십.
이거 따다. 이엑스 제곱 이거 따다. 이엑스 제곱 육엑스 플러스 십. 나머지는 이십칠. 얘랑 딱 맞죠? 오케이, 콜 이해 갑니까? 자, 이게 바로 조립제법의 단점이에요. 단점. 단점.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 이 아니면 적용이 안 돼요. 아, 물론 적용돼요. 이렇게 검산식을 쓰면 할 수 있는 거야. 검산식을 이용해서 쓸 수 있다. 검산식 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아, 이게 더 귀찮은데요? 그렇게 느껴지면은 초딩 나눗셈으로 하시면 바로 답을 다이렉트로 구할 수가 있어요. 오케이. 자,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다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이거 해볼게요. 몫과 나머지를 구하시오. 자, 초딩 나눗셈을 추천합니다. 왜냐면 얘가 이니까요. 조립제법이 안 맞지? 까지 이해가 되죠? 자, 초딩 나눗셈을 추천합니다. 하지만 고등학교 수학은 절대 그런 단순 연산을 인정하지, 아니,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조립제법을 이용해서 걔를 바꾸는 것을 문제에서 낸다고. 오케이? 자, 다시 가볼게요. 아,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해. 이렇게 해서요. 조립제법을 통해서, 자, 잘 봐. 요 조립제법을 통해서 이렇게 식을 하나 쓰고요. 여기에서 우리는 요 이를 찾는 것을 문제에서 낸다고요. 따라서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따라서 초딩, 초딩 방법은 여러분들 직접 하시고 저는 그렇게 안 할게요. 자, 몫과 나머지 나왔으니까 저는 일단 조립제법으로 풀어볼게요. 일, 이가 이분의 일, 이분의 삼. 제가 이 문제 풀고 있는 것을 반드시 익히셔야 됩니다. 시험에 나와요. 물어본다고. 알겠죠? 얘가 영이 되게 해주는 x값은 이분의 일이라고 익힐 수 있, 다 알고 있죠? x는 얘가 이분의 일, 얘가 이분의 일, 일, 이분의 일 더한다고, 이분의 일 곱해 올린다고 더한다고, 곱한다고 육이라고 됐고, 그럼 여기에서, 여기에서 요 노란색으로 인해서, 요 노란색으로 인해서 몫은, 몫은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나머지를 가지고 육 쓰면은 땡이라고, 땡. 땡이라고. 얘 때문에 안 되는 거죠. 따라서 우리가 이것을 어, 정확하게 팔, 어, 팔, <laughs> 판다고? 어, 정확하게 답을 구해내는 방법은 뭐냐면 누가 말, 말씀하셨다고? 아니지. 검, 뭐라고? <laughs> 나 뭐라냐? 검산식이라, 검산식. 검산식이라고, 검산식. 자, 됐어요? 아, 중요합니다. 검산식. 보통 사람들은 검산식 이렇게 설명을 안 한다. 저만 검산식 이렇게 설명을 하죠. 알겠죠? 아, 중요하다고. 다 풀린다고. 만능이라고. 제가 일, 이 년 한 게 아니라고요. 지금 벌써 고일 수업을. 자, 자, 검산식, 검산식. 아이고, 목 아프다. x 세제곱 플러스 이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삼인데 이분의 삼 엑스 플러스 오를, 자, 이 문제 보는 게 아니에요. 조립제법을 해서 만들어낸 이걸 가지고 현재 검산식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보는 게 아니라고요. 그러면 어? 얘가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얘를 봐야 된다는 얘기야. 쟤를 봐서 여기다가 x 빼기 이분의 일이라고 단순하게 써주셔야 돼요. 그러면 몫이 금방 나온 게 이거였고요. 나머지가 육이었던 거죠. 까지 이해가 됐죠? 근데 얘가 지금 이엑스라고 그러면 요 네모칸 제가 지금 네모칸 칠 얘랑 차이가 뭐냐면 여기에 얼마가 필요하면 곱하기 이가 필요하다고. 곱하기 이가 세상에나 이가 필요하다고. 그 이를 어디서 끌어오냐? 여기서 끌어와야 된다고. 이게 좀 요 이를 찾는 게 중요하다고요. 그러면 x 빼기 이분의 일에다가 저 이를 꺼내고자 이렇게 한번 써볼까? 곱하기 일 곱하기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이 플러스 육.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나중에, 나중에 어렵게 나, 나온다. 자, 왜 갑자기 일이에요? 왜 갑자기 뜬금포로 일이에요? 라고 물으면 만약에 누군가는 육을 갖다가 육 곱하기 일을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아, 이건 내 맘이지 뭐. 쓰던 말든 뭔 상관이야. 제 맘이죠. 그죠? 자, 저 이를 저 연두색으로 만드는 저 이를 지금부터 이와 이분의 일로 쪼갤 거야. 아, 왜 가능해요? 라고 물으면 이렇게 하든 말든 뭔 상관이야. 내 맘이지. 그죠? 그리고 나서 여기에다가 까지 됐죠? 그리고 나서 아까 요 애매하게 들었던 요 파란색을 지금부터 앞에다 턱 넣어버리고, 그리고 요 핑크색은요 뒤에다가 샥 넣어버리자. 그럼 얘가 이엑스 빼기 일 됐고요. 이분의 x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x 플러스 일 더하기 얘는 어떤 것도 영향을 받지 않았으니까 육이 된다는 거죠. 까지 따라왔습니까? 그러면 샹샹샹 뭐, 뭐, 샤, 뭐, 나머지, 나머지, 샤 이렇게 구하실 수 있겠어요. 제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라고 물으면 바로 요 검산식이라는 거죠. 검산식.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나중에 계속 나온다. 진짜 어렵다. 나중에 분명히 얘기했어요. 검산식 조립제법은 단점이 존재한다. 그 단점은 언제라고? 앞에가 계수가 살아있을 때 단점이 존재한다고. 하지만 극복이 가능하다고. 어떻게 한다고? 바로 검산식.